함께 열어가는 중국 진출의 꿈, 윈차이나. 안녕하세요. 윈차이나입니다. 검색창에서 윈차이나를 검색하세요. 귀여운 팬더를 클릭하시면 윈차이나로 접속, 상단 카테고리에 중국 비자, 관광비자를 클릭, 관광비자 메인 화면에는 비자 신청부터 발급까지 진행되는 소요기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본사의 실제 여권이 도착해야 접수가 됩니다. 일정을 확인하시고 해당하는 비자 신청을 클릭, 신청 전 유의사항, 중국 비자 발급에 대한 심사 규정이 대폭 강화 변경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신청하는 내용을 확인하여 주시고 반드시 1번부터 7번 항목까지 내용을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공지를 숙지하지 않고 비자 신청 후 거절이 되는 부분은 당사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비자 신청과 관련된 모든 기재사항은 본인이 반드시 인지하고 있어야 하며 기입된 모든 사항은 반드시 본인이 직접 확인 후 작성해 주세요. 하단에 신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아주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세 번의 팝업 페이지가 나오며 반드시 점검하시고 네를 클릭하여 진행합니다. 신청 1단계 신청자 정보란에 기본적인 사항을 작성해주세요. 이하 모든 사항을 기입합니다. 방문 지역은 방문할 곳의 대표적인 한 곳의 주소만 기입하시고 추가 기입 내용은 인쇄하여 수기로 진행합니다. 추가 기입 내용은 다음 단계에서 설명합니다. 그 외 추가 기입해야 하는 사항을 꼼꼼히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대행 신청에 관한 주의사항 항목을 반드시 읽어보신 후 확인함에 체크해 주셔야 진행이 가능합니다. 원본 1번, 2번 서류를 다운로드하여 인쇄하여 주세요. 샘플도 첨부되어 있으니 샘플을 참고하여 작성하세요. 작성이 끝나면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관한 항목에 동의 체크하시고 신청하기를 클릭. 신청서는 온라인 작성이 끝나면 반드시 인쇄하여 수기로 작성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수기 작성에 대한 안내입니다. 다운로드 받은 원본 1번과 2번을 인쇄하여 주세요. 본인이 직접 서명란에 정자로 작성한 후 도장을 찍어주셔야 합니다.
작성하신 날짜도 기입하세요. 원본 2번의 내용 중 2-5번 중국 방문 일정에 맞는 방문지의 주소를 작성해야 합니다. 방문지역 일정과 내용이 60일 이상일 경우에는 컴퓨터 작성하여 프린트 제출도 가능하지만 반드시 원본 2번을 인쇄하여 방문지역 두 곳 이상 수기로 꼭 작성해야 합니다. 모든 사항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수기로 작성한 원본 서류 2장과 도장 날인 후 중국 비자용 사진, 여권을 동봉하여 본사로 우편 발송하여 주세요. 이제 모든 비자 대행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으로 가는 고객님의 발걸음이 가벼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윈차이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